쇼비지스와 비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에는 아이돌 개인 브랜드 평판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블랙핑크의 제니가 2023년 12월 아이돌 개인 브랜드 평판에서 1위를 차지했습니다. 한국기업평판연구소의 빅데이터 분석 결과에 따르면 1위는 블랙핑크 제니, 2위는 뉴진스 민지, 3위는 소녀시대 태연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조사는 2023년 11월 30일부터 2023년 12월 30일까지 진행되었으며 1,720명이 아이돌에 대한 5,968만 6,378개의 빅데이터를 바탕으로 소비자들의 참여, 미디어 관심, 소통, 커뮤니티 지수를 분석하여 브랜드 평판을 측정했습니다. 이전 달과 비교해 데이터 양이 28.32% 줄었다고 합니다. 브랜드 평판 지수는 소비자들의 온라인 습관이 브랜드 소비에 미치는 영향을 반영하는 지표로 사용됩니다. 제니는 참여 지수 12만 8,645, 미디어 지수 44만 3,819, 소통 지수 174만 7,335, 커뮤니티 지수 171만 1,241로 총 브랜드 평판 지수 403만 1,041을 기록했으며 이는 이전 달 대비 94.81% 증가했습니다. 2위인 뉴진스 민지는 브랜드 평판 지수 386만 2,250으로 참여 지수 36만 4,278, 미디어 지수 37만 3,144, 소통 지수 147만 9,729, 커뮤니티 지수 164만 5,099입니다. 그러나 이는 이전 달에 비해 12.96% 감소한 수치입니다. 3위인 소녀시대의 태연은 브랜드 평판 지수 359만 7,268을 기록했으며 참여지수 22만 7,185, 미디어 지수 32만 7,162, 소통지수 129만 9,770, 커뮤니티 지수 174만 3,151입니다. 이는 이전 달 대비 72.96% 증가한 수치입니다. 그 외에도 아스트로 차은우와 블랙핑크 리사가 각각 4위와 5위를 차지했습니다. 한편 2023년 12월에는 블랙핑크 제니의 브랜드 평판 지수가 1위를 차지했는데 브랜드 평판 분석에 따르면 이는 블랙핑크 제니의 브랜드에 대한 긍부정 평가, 미디어 관심도, 소비자들의 관심과 소통량을 종합적으로 반영한 결과로 보입니다. 블랙핑크 제니의 브랜드는 참여지수 12만 8,645, 미디어 지수 44만 3,819, 소통지수 174만 7,335, 커뮤니티 지수 171만 1,241로 총 브랜드 평판 지수 403만 1,041을 기록했는데 이는 이전 달 대비 94.81% 증가한 수치입니다. 블랙핑크 제니의 브랜드는 링크 분석에서 홀로 서다, 설립받다, 공개하다가 높게 나왔고 키워드 분석에서는 캐롤 영상, 오드 아틀리에, 아파트 404가 높게 분석됐습니다. 긍부정 비율 분석에서는 빅데이터 긍정 비율 90.87%를 기록했습니다.
이로써 2023년 12월 아이돌 개인 브랜드 평판 30위까지는 블랙핑크 제니, 뉴진스 민지, 소녀시대 태연, 아스트로 차은우, 블랙핑크 리사, 뉴진스 하니, 블랙핑크 지수, 방탄소년단 정국, 방탄소년단 지민, 방탄소년단 비, 워너원 옹성우, 뉴진스 해린, 워너원 강다니엘, 워너원 황민현, 뉴진스 다니엘, 에스파 카리나, 방탄소년단 진, 에스파 윈터, 뉴진스 혜인, 더보이즈 에릭, 더보이즈 주연, 샤이니 온유, 레드벨벳 조이, 더보이즈 선우, 방탄소년단 슈가, 방탄소년단 RM, 샤이니 민호, 레드.